우리나라에도 무인항공기 시대가 열렸습니다. 산업자원부는 차세대 국가전략산업인 항공산업의 육성 및 발전과 기술 선진국 진입을 위해 이십일 세기 프론티어 기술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스마트 무인기 기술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무인기 기술개발 사업은 이천십이 년까지 수직 이착륙 및 고속비행이 가능하고 무인항공기 시스템 개발을 통해 세계 오 위권의 무인기 기술 선진국 진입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주관 연구기관으로 국내외 스물세 개 기관 삼백사십여 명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사업 착수 후 회전익 항공기의 수직 이착륙 및 고정익 항공기의 고속 비행의 장점을 결합한 새로운 형상의 틸트로터형 신개념 무인 비행체 및 항공전자, 통신, 관제장비 설계 등을 통해 무인 항공 시스템의 체계 개발을 위한 기술적 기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 퍼센트 축소 비행체에 대한 알씨 비행시험 성공으로 국내에서 독자적으로 설계한 틸트로터형 비행체의 비행 가능성을 확인했으며 향후 자동 비행이 가능한 사십 퍼센트 축소 비행체를 개발해 고정익, 회전익 및 천이 비행 시 비행 제어에 대한 개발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나라에서는 그, 이, 그 비조라고 저희들 그, 그 군용으로 이제 시스템을 개발하, 개발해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그 기본적인 어떤 기술들은 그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통신, 관제 뭐 이런 그, 그다음에 그 지상 그 지원 장비, 그리고 이제 그걸 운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다 갖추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저희 사업은 이제 그 이십일 세기 프론티어, 어, 어, 기술개발 사업입니다. 그 그래서 본래 그 이천이 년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까지 십 년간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천십이 년 정도 되면 저희들 이제 스마트 무인기가 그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기능이 그 성립이 될 걸로, 확립이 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무인항공기는 동체 길이 오 미터, 최고속도 오백 킬로미터, 최대 체공시간 다섯 시간으로 수직 이착륙 고속비행이 가능한 신개념 비행체로 산악지형이 많아 활주로 확보가 곤란한 우리나라 환경에 적합한 항공기로서 산불, 교통감시를 하며 기상 및 환경관측 등의 여러 분야에 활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 크기 비행체 및 항공전자, 통신, 관제장비의 제작 및 조립과 통합시험을 통해 이천구 년 삼월까지 신개념 무인항공기 체계 개발의 기술 실증을 목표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